달 좀 보소, 달 좀 보소, 달 좀 보소. 동지섣달 꽃 본 듯이 달 좀 보소.
이리 오너라!
니시오!
이제는 내 목소리까지 잊어버린 게냐?
아이고 도련님. 아씨! 대감마님! 도련님 오셨습니다!
청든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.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.
아버님, 그간 강령하셨습니까?
그래, 원행에 노고가 많았구나.
아닙니다, 아버님.
옛 선인들은 자신을 위한 학문을 하였으나 지금은 그렇지 아니하여 남에게 보이기 위한 학문을 할 따름이야. 남에게 보이기 위한 학문은 화려한 봄꽃과 같으니 외우기에 힘쓰고 책을 읽는 것을 자랑으로 삼는구나. 허나 내가 해야 할 학문은 위로는 임금과 아래로는 백성의 뜻을 잘 헤아려 그 헤아린 바를 행함에 있는 것이니 이 점 명심하여 더 정진해야 할 것이야.
예, 아버님. 더욱 정진하겠습니다.
음.
배움의 길 찾고자 큰 뜻을 갖고 갔으나 이곳 저곳 한양까지 찾을 수 없는 그 길을 온갖 부패가 가득하고 썩고 용렬한 무리들만이 세상을 차지하고 있었습니다. 절망에 빠진 이 마음 어떻게 해야 하나. 다시 찾아온 이곳에서 마음을 다지니 이제는 지켜만 보며 살 순 없어요. 반드시 새로운 길 만들어야 해. 온갖 썩을 대로 썩어 있다 한데도 이젠 새로운 길 찾아내야 해. 이제는 백성들과 함께 새로운 새 세상을 꿈꾸며 조선의 길, 그 길 찾아서 민본이 함께하는 세상 아리랑 고개를 넘어서 새로운 민본의 길 찾아서 우리 모두 함께 나가세. 아리랑 세상.